어느새 찾아온 2024년의 끝자락. 여러분은 새해 세운 목표들 잘 지키셨나요? 저는 다짐하고 세운 목표들이 무색할 만큼 올 한 해도 정말 바쁘게만 살아온 것 같아 아쉽습니다. 2024년의 상반기 식품 트렌드를 알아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빠르게 흘러 어느덧 하반기 식품 트렌드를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과연 2024년 하반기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은 식품 트렌드는 무엇이었을까요?
에? 뭐야 이게? 오.
2024 하반기 식품 트렌드 첫 번째 키워드는 흑백 요리사입니다. 2024년 10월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흑백 요리사 다들 보셨나요? 프로그램이 방영되고 난 후 식품 유통 외식업계엔 큰 변화의 바람이 불 만큼 흑백 요리사의 인기는 정말 대단했는데요. 흑백 요리사 열풍으로 프리미엄 식재료, 지역 특산물, 그리고 다양한 요리법을 활용한 제품 개발을 촉발한 덕에 소비자와 유통업체 간 새로운 관계 형성을 이끌어내며 대중의 식문화 트렌드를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죠. 우선 온라인 쇼핑몰이 가장 빠르게 셰프와의 협업 기획전을 열어 소비자들의 니즈를 빠르게 충족시켰고, 편의점들은 밤 티라미수, 보쌈 수육, 밑반찬 시리즈, 프렌치 토스트 샌드위치 등 흑백 요리사에 나온 다양한 간편식품들을 소비자에게 선보였습니다. 더불어 방송에서 다룬 다양한 재료들이 다시 주목받으며 기존 식재료에 대한 관심도 따라 증가했는데요. 오뚜기의 고소한 참기름과 향긋한 들기름은 이모카세 1호 셰프의 요리 장면 덕분에 큰 주목을 받았고요. 농심의 라면 너구리는 요리 재료로 활용되면서 방송 이후 소비자들에게 다시 주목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흑백 요리사의 열풍은 어디까지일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달달하면서도 상큼한 탕후루의 인기가 저물고 뒤이어 찾아온 달달한 디저트들의 행렬. 2024 하반기 식품 트렌드 두 번째 키워드는 급변하는 디저트 트렌드입니다. MZ세대들의 입맛을 저격했던 탕후루를 지나 뒤이은 중동식 디저트, 두바이 초콜릿. 유튜브 및 틱톡 크리에이터 전언니가 두바이 초콜릿 조리 과정 영상을 게시하면서 인기가 급격히 상승해 대란템으로 불릴 만큼 상당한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에 주요 편의점은 물론 백화점 업계까지 두바이 초콜릿 열풍에 올라탔죠. 두바이 초콜릿은 아랍에미리트 도시 두바이에 있는 픽스 쇼콜라티에라는 업체의 식품인데요. 기존 초콜릿에 피스타치오와 카다이프라고 하는 중동 지역에서 즐겨 먹는 얇은 국수 스프레드를 넣은 바삭한 식감의 초콜릿인데요. 품절 사태는 물론 구매 오픈런 현상까지 빚어질 만큼 인기가 급등했지만 급변하는 디저트 시장인 만큼 두바이 초콜릿에 이어 미국과 캐나다에서 즐기는 간식, 스모어가 뒤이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스모어는 마시멜로우와 초콜릿을 통밀 크래커 사이에 넣어 만든 간식으로 조금 더, some more라는 말에서 그 이름이 유래됐을 만큼 멈출 수 없는 달콤한 맛이 특징인 디저트입니다. 그리고 또 그 뒤를 이어 스웨덴 캔디로 유명한 스웨디시 캔디가 인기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디저트 시장의 트렌드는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집니다. 여러분, 상반기에 소개해드렸던 식품 트렌드들 기억하시나요? 마라, 1인 간편식, 그리고 콜라보였죠. 하지만 콜라보는 현재 진행형으로 여전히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2024 하반기 식품 트렌드 마지막 키워드는요. 식품업계의 끝없는 콜라보입니다. 상반기 식품 트렌드에서 소개했듯 식품업계에선 단순한 소비보다 재미와 즐거움을 중시하는 consumer 트렌드를 타깃으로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기존 제품을 활용해 신선한 브랜드 경험을 선사하고 브랜드 간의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최근 진행된 콜라보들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먼저 정식품에서는 최근 대전 대표 빵집인 성심당과 협업해 성심당 전용 베지밀 A를 선보였습니다. 베스트셀러인 베지밀 A를 레트로 감성이 가득한 병 패키지에 담아 선보인 제품으로 녹색 베지밀 로고와 성심당의 마스코트 곰식이가 어우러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또한 오뚜기는 아시아나항공과 협업해 기내식 컨셉으로 다양한 메뉴를 체험할 수 있는 브랜드데이를 진행했는데요. 오뚜기 카레 출시 55주년을 기념한 이색 메뉴도 선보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태제과와 음악 플랫폼 플로의 반죽 발효 크래커, 팔도와 도자기 브랜드 이도운화의 팔도 도시락 도자기 에디션, 농심과 한돈 브랜드 도드람 양돈농협의 콜라보 제품 배홍동 패키지가 있는데요. 특히 농심과 도드람 콜라보의 경우 배홍동 패키지의 배경색과 디자인 톤은 일관되게 유지하면서 도드람의 로고와 캐릭터를 포인트로 각인시켜 도드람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살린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알아보는 다가오는 2025년도의 식품 트렌드는 무엇일까요? 미국 홀푸드 마켓이 매년 조사하는 트렌드에 따르면 2025년도 식품의 주요 트렌드는 특히 지속 가능성과 건강 및 영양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2025년도 식품 트렌드를 맛보게 해볼까 합니다. 홀푸드 마켓에서 예측한 10가지 주요 트렌드는 다음과 같은데요. 세계의 맛을 담은 스낵, 만두, 바삭바삭한 식감, 수분 공급의 중요성, 차세대 퇴비화 가능, 티타임, 더욱 지속 가능한 한 모금, 한 단계 발전한 sourdough, 식물성 수산물, 단백질 power up. 듣기만 해도 2025년의 식품 트렌드가 기대되지 않나요?
점점 늘어나는 소비자 선호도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식품 시장 분야의 경계를 점차 넓혀갈 것이라고 하니 식품 산업에 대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4 하반기 식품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영상은 2024년 마지막 영상으로 앞으로 올라올 컨텐츠들은 2025년에 올라올 텐데요. 2024년의 식탐스는 어땠나요? 또 여러분의 한 해는 어떠셨나요? 아쉬웠을 수도 또는 생각보다 만족스러웠을 수도 있는 한 해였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2024년 정말 수고 많았고 잘 살아냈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에는 보다 더 행복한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2025년도 식탐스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은 필수! 그럼 모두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